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서버몬입니다. 윈도우 로그인 비밀번호, 사실상 아무 의미 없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단 5분이면 쉽게 우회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 로그인 화면에 있는 접근성 아이콘, 다들 보셨죠? 바로 이 버튼에 엄청난 취약점이 숨어 있습니다. 원래는 돋보기 같은 편의 기능을 실행하는 파일인데 이 파일을 다른 실행 파일로 바꾸면 관리자 권한을 임시로 사용할 수 있는 상황이 생깁니다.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윈도우 설치 CD나 USB로 부팅해서 컴퓨터 복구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거기서 명령 창을 열고 시스템 폴더로 이동합니다. 먼저 원래 있던 접근성 파일을 살짝 이름을 바꿔서 백업하고 대신 명령창 파일을 복사해서 같은 위치에 접근성 파일 이름으로 넣어줍니다. 이제 컴퓨터를 다시 시작하면 로그인 화면에서 접근성 아이콘을 클릭했을 때 관리자 권한을 가진 명령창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새로운 관리자 비밀번호를 설정할 수 있고 관리자 계정이 비활성화되어 있을 경우 먼저 활성화해주면 됩니다. 이제 새로 만든 비밀번호로 로그인하면 잠겨있던 컴퓨터가 다시 열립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절대 나쁜 목적으로 사용하지 말고 정말 내 컴퓨터 비밀번호를 까먹었을 때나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만 사용하세요. 진짜 중요한 정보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지금까지 서버몬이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설명란에 기입된 주소에서 확인해 보세요.